러쉬, 페스티브, 해시태그 선물 세트, 해시태그 크리스마스, 해시태그 인도산 오가닉 코튼, 판매가 사만 천 원. Gift, 페스티브, 페스티브 soap stack. 미리 써본 후기, 채워진 별 다섯 개. 친구에게 선물해주기 딱 좋아요. 손을 닦을 때에도 활용할 수 있는 난랩이 마음에 쏙 들어 하더라고요. By Tender. 러쉬 gift가 특별한 이유. Bottle의 재탄생. 무려 팔십사만 개가 넘는 bottle이 색색의 아름다운 리본으로 다시 태어났어요. 지속 가능한 gift. 러쉬의 포장재는 종이, 업사이클링 면 소재, 바나나 섬유 등을 재활용하여 만들어졌습니다. Gift tag 또한 재활용되었거나 재활용이 가능하죠. 완충제 콘보이. 옥수수 전분과 수용성 및 천연 첨가제로 만들어진 콘보이는 물에 녹여 버려주세요. 배송 박스도 자연을 생각해야죠. 러쉬 공식몰에서 주문 시 ethical 배송 박스가 고객님을 찾아갑니다. 러쉬의 gift는 특별한 순간을 위해 존재합니다. 고마움을 표현하고 응원하는 마음을 전달해보세요. 다양한 색상, 모양과 크기의 제품을 준비해 두었습니다. 달콤하면서도 강렬한 반전 매력이 당신을 사로잡을 거예요. 인도에서 만들어진 사랑스러운 난랩으로 감싸져 더욱 매력적이죠. 이 선물 꾸러미에는 제품 두 개가 담겨 있습니다. Soap, Golden Pear. 신선한 배로 만든 달콤한 퓨레는 끝내주게 달콤하고 부드러운 시간을 선사합니다. Soap, Snow Cake, 괄호 열고 Ice Palace, 괄호 닫고. 촉촉함을 자랑하는 올리브오일 soap은 거칠어진 손에 환상적인 부드러움을 선물합니다. 난랩, 탱그린 난랩. 인도에서 만들어진 이 난랩은 백 퍼센트 organic 면 소재입니다. 손을 씻고 물기를 닦는 용도뿐 아니라 액세서리로도 활용할 수 있죠.
골든페어 수분 포함 중량 백 그램, 건조 중량 사십삼 그램. 사용 방법. 젖은 몸에 직접 문지르거나 샤워 타월에 묻혀 거품을 내줍니다. 충분히 샤워를 즐겼다면 깨끗한 물로 헹궈주세요. 전 성분 표기. 정제수, 프로필렌 글라이콜, 카카오 씨버터, 코코넛 야자 오일, 피마자 오일, 소듐 hydroxide, 서양배, 괄호 열고 삼 점 구 퍼센트, 괄호 닫고, 향료, 소두구시 오일, 오렌지 오일, sandalwood 오일, 시트로네롤, 쿠마린, 유제놀, 리모넨, 합성 플루오르 플로고파이트, sodium bicarbonate, titanium dioxide, citric acid, 글리세린, 적색 산화철, 황색 사 호, 적색 백사 호의 괄호 열고 일, 괄호 닫고, tin oxide, 등색 이백오 호, 실리카, 적색 이백십팔 호, 텔크, 흑색 산화철, 스노우 케이크, 괄호 열고 아이스 팔레스, 괄호 닫고, 수분 포함 중량 백 그램, 건조 중량 사십칠 그램. 사용 방법. 젖은 몸에 직접 문지르거나 샤워 타월에 묻혀 거품을 내줍니다. 충분히 샤워를 즐겼다면 깨끗한 물로 헹궈주세요. 전성분 표기. 정제수, 올리브 오일, 글리세린, 프로필렌 글라이콜, 카카오 씨버터, 코코넛 야자 오일, sodium hydroxide, 향료, 안식향나무 수지 추출물, 다마스크 장미꽃 추출물, bitter almond kernel 오일, sweet 아카시아 꽃 추출물, benzyl benzoate, 신나말, 쿠마린, 피마자 오일, 락토바실러스, 슬래시 콩 발효 추출물, 오트밀, 카올린, sodium bicarbonate, titanium dioxide, citric acid, 청색 일 호, 탱그리 난랩, 삼십 센티미터 곱하기 구십 센티미터. 사용 방법. 인도에서 만들어진 이 난랩은 백 퍼센트 오가닉 면 소재입니다. 손을 씻고 물기를 닦는 용도뿐 아니라 액세서리로도 활용할 수 있죠.
난랩으로 포장해보세요. 난랩은 한 번 사용 후 버려지는 포장재를 대신하여 여러 번 재사용할 수 있는 천 조각입니다. 포장 쓰레기를 줄일 수 있는 훌륭한 대안이죠. 사랑하는 사람의 취향에 딱 맞는 난랩을 고르고 착한 마음까지 더해보세요. 해시태그 선물하면 러쉬, 해시태그 러쉬 크리스마스, 해시태그 페스티브 soap stack, 해시태그 페스티브, 해시태그 러쉬 gift, 해시태그 비건 gift. 사용 방법. 제품별 사용 방법은 관련 상세 페이지를 참조해주세요. 보관 시 유의사항. 물기가 들어가지 않도록 하고 직사광선을 피해 서늘한 곳에 보관해주세요. 사용상의 주의사항. 일. 화장품 사용 시 또는 직사광선에 의하여 사용 부위가 붉은 반점, 부어오름, 가려움증 등의 이상 증상이나 부작용 우려 등이 있는 경우 전문의 등과 상담할 것. 이. 상처가 있는 부위 등에는 사용을 자제할 것. 삼. 보관 및 취급상의 주의사항. 가. 어린이의 손에 닿지 않는 곳에 보관할 것. 나. 직사광선을 피해서 보관할 것. 사. 눈에 들어갔을 때에는 즉시 씻어낼 것. 오. 사용 후 물로 씻어내지 않으면 탈모 또는 탈색의 원인이 될 수 있으므로 주의할 것. 육. 인체세정 이외의 목적에는 사용하지 말 것. 칠. 구성품은 개별 포장 없이 들어있습니다. 팔. 리본이나 기프트 태그를 훼손하거나 포장을 개봉한 후에는 교환 및 환불이 어렵습니다. 제조일 및 사용기한. 이 제품의 최적의 사용기한은 제조일자로부터 십사 개월입니다. 당사의 쇼핑몰에서는 제조 연월일이 가장 빠른 상품부터 선출고 진행되고 있으며 제품의 입출고가 빈번하여 온라인상에 상세 제조 연월일을 기재가 어려운 점 양해 바랍니다. 수령하신 상품에 부착된 라벨에 제조일자가 년, 월, 일의 순으로 기재되어 개별 확인이 가능합니다. 추가 문의는 고객센터 일육사사 이삼오칠로 문의 주시면 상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 기능성 제품 식약청 심사 필유무, 식품의약품안전처 심사 대상 아님. 품질 보증 기준, 공정거래위원회 고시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에 의거 교환 또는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제조국 슬래시 제조 판매업자. 제조원 러쉬 저팬 컴퍼니 리미티드 사공이칠 삼 나카스 아이카와 아이코 카나가와 Japan. 제조 판매업자 주식회사 러쉬코리아 서울특별시 서초구 서운로 일삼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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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러쉬 점 씨오 점 케이알. 용량 또는 중량. 골든페어 괄호 열고 수분 포함 중량 백 그램, 건조 중량 사십삼 그램 괄호 닫고. 스노우 케이크 괄호 열고 아이스 팔레스 괄호 닫고 수분 포함 중량 백 그램, 건조 중량 사십칠 그램. 탱그리 난랩 삼십 센티미터 곱하기 구십 센티미터. 제품 주요 사양 모든 피부용. 전성분 상세 페이지 참조. 러쉬 페스티브.